싫어, 먹을래.
배고팠나?
안 된다고. 아니, 왜 밀어? 아니, 얼른 줘. 얼른. 왜 나만 빼고. 왜 나만 빼고, 나만.
아니, 너 빼는 거 아닌데?
나도 먹을래.
곧 받을 텐데.
어, 지금 밥은 펐는데.
나도,
어.
어, 밥은 펐는데.
나도, 나도.
야, 너도 받을 거야. 야, 너도 받을
빨리 줘, 빨리. 유주야, 유주야, 준다, 준다.
아이고.
달랜다.
음, 음. 아유, 다행이다. 아유, 다행이다.
나 때문에 아니야.
왜? 뭐라 안 했는데?
뭐?
왜?
나 때문 아니야. 나 때문 아니야. 아니, 나 때문.
아, 또 내 발 밟았다.
아, 때문.
아, 또 내 발 밟았다.
아니, 안 밟았어.
밟았다.
안 밟았어.
밟았다.
아니, 나 안 밟았다고.
또 밟았다.
아니, 또 안 밟았어.
아.
그런데 뭐, 뭐 미안 이럴 수도 있는데.
유주가 너를 민 것처럼 느껴졌어?
저 안 그랬어요. 안 그랬어. 안 그랬어. 안 그랬어.
알았어. 유주가 안 그런 거 알았어.
나 안 그랬어. 안 그랬어.
이게 화가 나면은 요거를 감정을 추스르기 힘든가 봐요.
오! 오히려?
나 안 그랬어. 아, 진짜. 나 안 그랬어.
여기 치면 안 돼. 친구 몸 치면 안 돼.
나 안 그랬어.
아이고.
나 안 그랬어.
어, 선생님도 밀치면 안 되는데, 아이고.
오.
아, 아.